국내 톱클래스 아파트 브랜드, 특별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화성 슬항리 서희스타힐스 6차만의 주목할 만한 포인트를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실수요자에게 인기가 많은 59, 84 타입의 중소형평과 분양가 1,000만 원대의 가격 경쟁력까지 갖춘 화성 슬항리 서희스타힐스 6차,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먼저 화성 슬항리 서희스타힐스 6차는 경기도 화성시 슬항리 220-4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1690세대 중 59A타입 778세대와 84A타입 593세대, 84B타입 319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기본형과 확장형을 선택하실 수 있고 가성비와 실용성이 높은 설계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건설명가 서희건설이 만드는 프리미엄 아파트의 면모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이곳이 바로 세대 출입구인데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부터 깜짝 놀랄 게 있습니다. 바로 양쪽에 보이는 신발장인데요. 신발뿐만 아니라 우산이나 택배, 작은 짐들까지도 깔끔하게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겠고요. 신발장 하단은 공간을 띄어서 자주 신는 신발을 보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공간 활용을 정말 잘했다는 게 여기부터 느껴지는데요. 그리고 또한 입주자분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의 인테리어까지 보입니다. 네, 이곳은 공용 욕실인데요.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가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밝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풍겨지네요. 이쪽을 보시면 대형 슬라이딩 욕실장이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 수건 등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방으로 와봤는데요. 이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네요. 보기만 해도 굉장히 넓은 붙박이장이 있어서 따로 수납 공간을 마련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공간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또 다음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이 방은 들어오기만 해도 포근함이 느껴지는데요. 바로 전면 통 외부창 설치로 너무나 개방감이 좋습니다. 또한 모든 세대에 우수한 PVC 창호를 설치해 단열성과 기밀성을 높였고, 또한 화성 슬항리 서희스타힐스는 모든 평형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침실 2, 3 사이를 가변형 벽체를 적용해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거주 형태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거실로 가볼까요? 와, 너무 넓어 보이지 않으세요? 바로 이 천장고 때문인데요. 모든 세대에 이 우물형 천장고를 시공했다고 합니다. 또한 주로 생활하는 공간인 만큼 여러 디테일한 인테리어가 보이는데요. 은은하게 비춰주는 조명부터 한쪽 벽면을 채운 아트 월까지 포근하면서도 깔끔하고 트렌디한 느낌까지 주네요. 주방 보시기 전에 보셔야 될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이곳입니다. 팬트리인데요. 주방 바로 옆에 넓은 팬트리를 배치해 현관과의 동선을 줄이고 공간 효율을 높였습니다. 공간 활용은 바로 이렇게 하는 거죠. 이번에는 살림하시는 분들의 로망이죠. 주방으로 왔습니다. 와, 이 주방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건 이 디귿자 형태의 주방인데요. 또한 아일랜드장까지 더해져 넓은 조리 공간과 편리한 동선으로 주부님들이 요리하시기에 너무 편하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많은 수납 공간까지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곳에도 창호를 적용해 환기성과 채광률까지 높여 쾌적하게 요리하실 수 있겠네요. 이곳은 다용도실입니다. 넓은 공간으로 세탁기, 건조기를 무리 없이 설치 가능하고도 공간이 남아서 다른 짐들까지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84A 타입에는 선물 같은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이 알파룸입니다. 알파룸이라고 하지만 굉장히 넓은데요. 드레스룸 혹은 서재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부부들의 프라이빗한 공간이죠. 안방입니다. 와, 들어오자마자부터 굉장히 넓고 또 포근한데요. 또 이쪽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발코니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전동식 건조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또 이 옆쪽에는 실외기를 배치할 수 있는 실외기실이 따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에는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 파우더룸, 와, 너무 우아해 보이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큰 유리로 메이크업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고 또 많은 수납 공간으로 화장품뿐만 아니라 생활용품까지 보관하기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뒤에는 바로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와, 이 공간만 봐도 공간 활용을 정말 잘했다는 게 느껴지시죠? 공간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켜 넓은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이 두 룸만 봐도 화성 슬항리 서희 스타힐스가 공간 활용에 중점을 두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이곳은 안방 욕실입니다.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이죠? 이곳 역시 거울로 덮인 대형 슬라이딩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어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성 슬항리 서희 스타힐스 6차의 특징을 조금 더 설명해드리면 전 세대 고효율의 친환경 LED 조명을 설치해 집안 밝기는 높이고 에너지는 절약할 수 있고요. 전 세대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동체 감지 시스템 설치로 보안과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성 슬항리 서희 스타힐스 6차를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서희건설에서 정말 꼼꼼하게 신경 써서 디자인했구나라는 게 느껴졌는데요. 현재 1차 조합원 모집은 완료된 상태이고요. 2차 조합원 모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1533-2334번으로 연락을 주시거나 이곳에 직접 방문을 하셔서 자세하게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